좀 자세히 알기, 예, 줄기세포 엑소좀을 좀 자세히 알아보는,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들 위해서 예, 줄기세포 엑소좀 좀 자세히 알, 알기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옆에는, 아, 저는 이총종이고요. 제 옆에는 김재영 원장님 와 계십니다.
네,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재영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엑소좀에 대한 관심이 사실 아직 그 엑소좀을 굉장히 생소해 하시거든요. 제 주위에도 이제 말씀드리면 줄기세포까지 이제 들어봤는데 도대체 엑소좀이 뭐냐, 엑소좀이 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겠냐, 뭐 이런 것부터 해서 혹시 엑소좀은 뭐 어떤 사람한테 아무래도 아직 검증되지 않은 거, 거 아니냐, 그래서 어떤 뭐 불이익이나 어떤 좋지 않은 영향을 주진 않느냐, 뭐 이런 질문이 많으시거든요.
네네. 어, 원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암세포가 배출하는 엑소좀도 있고요. 줄기세포가 배출, 배출하는 엑소좀도 있어요.
아, 엑소좀은 다 나오네요? 결국 줄기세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세포, 세포, 대부분의 세포에서, 어, 엑소좀을 방출을 해요. 본인 신호를 이렇게,
그러면 세포끼리 통신을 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세포끼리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커뮤니케이션 왜 해야 되죠? 세포끼리?
예를 들면은 이제,
세포는 세포대로 <laughs> 혼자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제, 이제 어떤 우리 조직 중에, 어, 이제 어, 예를 들면 간세포를 또 예를 들어볼게요.
네. 네.
간세포가, 간이 이제 많이 망가졌어.
간세포가 좀 필요해, 간이.
내가, 내가, 내가 간세포인데 상태가 안 좋아.
네. 아, 나를 도와라.
그, 예, 그러면은 엑소좀 방출해서 다른 세포로부터 나를 도와라 라는 시-, 시그널을, 지원을 요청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지원군을.
우리가 에스오에스로 전쟁을, 예, 통신을 하듯이.
아, 그럼 뭐 전쟁할 때 그랑 비슷하네요.
그래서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암세포는
암세포도 자기 증식을 위해서.
그쵸. 이제 전이나 옆에 증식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암세포에서 나온 엑소좀은 굉장히 안 좋겠죠.
그러니까 세포는 결국 세포 하나하나마다 다 자기 생산, 재생산을 하기 위한 욕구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의도가 있고.
그렇죠. 근데 일을 많이 하는 세포는 엑소좀도 많이 방출을 해요. 예를 들면 줄기세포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하는 세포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엑소좀 방출량이 많고요.
아, 네.
또 암세포도 일을 막 굉장히 많이 하는 세포잖아요. 아, 암세포도 이제 자기네들, 지네들이 살려고, 예, 그렇죠.
암세포도 일을 많이 합니까? 굉장히 그, 우리한테는 안 좋은 얘기, 뉴스네요.
예.
네.
지네들이 살려고 암세포들끼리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걔네들도 엑소좀을 많이 방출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신경세포라든지, 어, 한번 이제 턴오버가, 어, 짜-, 짧은 세포들, 예를 들면은 신경세포 같은 경우는 한번 딱 어렸을 때 생기고 나서 이게 한번 없어지면 다시 재생이 안 되거든요.
네.
이런 세포는, 음, 재생이 안 되죠.
아, 신경세포는 재생이 안 돼요? 아, 뇌, 뇌신경 이런 쪽도?
근데 그런 세포들은, 예, 그, 그런 세포들은 엑소좀을 많이 방출하지는 않고, 어, 또 이제 근육세포 같은 경우도, 어, 턴오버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네. 뭐 근육세포는 뭐 거의 한 십 년 뭐 이렇게 간다고.
심장세포 같은 경우는 한 십 년, 그리고 골격근세포 같은 경우는 좀 상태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네.
한 수년 정도 이제
네.
턴오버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간세포 같은 경우는 오 개월이니까.
음.
근데 그래서 간세포 내에는 줄기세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줄기세포가. 왜?
아, 간에는.
턴오버를 많이 시켜줘야 되니까 줄기세포가 많이 있어야겠죠.
아, 네.
그래서 간세포에는 줄기세포, 중배엽 줄기세포가 많이 있어요.
네. 음.
음, 그런, 그런 것 때문에 turnover가 빠르고 일을 많이 하는 세포들은 엑소좀을 좀 많이 내보내고, 어, 턴오버가 짧은 세포들은,
근데 어떻게 그 엑소좀을 많이 내는데, 어떻게 그 엑소좀 대량화에 성공을 하신 건 어떤 뭐 독특한 방법을 만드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 주, 줄기세포 유래 엑소좀이든 어떤 엑소좀이든, 이제 엑소좀을 예전에 이제 치료를 유, 유의미 있게 하려면은 엑소좀이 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엑소좀 많으면 좋겠죠.
그래서 그거 엑소좀 개수가 너무 적게, 적게 나오기 때문에, 음, 엑소좀에 어떻게 하면은 더 마-, 많이 나올까를 생각을 하다가 그 특허를 내가지고, 어, 그 이제 특허화해서, 어,
네. 그럼 엑소좀이 많이 방출되는 어떤 환경을 조성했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그렇죠. 조성, 조성을 해서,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환경에 대한 어떤, 네, 그 노하우가 특허화된, 네, 그 노하우를 가지고 지금 성공을 하신 그런 케이스를 볼 수 있는 거네요.
정확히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음. 네네. 뭐 성공을 했다고 보기는 그렇지만은, 예, 예.
아니, 이미 지금 치료를 하고 계신데 <laughs> 성공했으니까 치료하면
아, 엑소좀 대량 생산은 어느 정도 이제 성공을 했죠.
대량 생산에서 지금 치료 사례가 지금 사례집으로 나온 상황이니까.
그렇죠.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엑소좀의 미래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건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엑-, 엑소좀은 워낙에 이제 앞으로 포텐셜이 많아요. 잠재력이 많기 때문에 뭐 백신에도 쓰-, 백신을 만들 수도 있, 만들 수 있고, 또 역노화에, 어, 항노화나 역노화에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약물이 들어가기 힘든 자리에 엑소좀이 세포막과 구조가 같기 때문에 약물 전달 매체로 쓰일 수가 있고요.
백신도 만들 수 있고, 항노화나, 네.
그래서 엑소좀은 워낙 이제 쓰일 수 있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줄기세포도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하는 건 굉장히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특히 뇌질환에 아주 극적인 효과를 낸다고 들었거든요.
뇌질환뿐만 아니라 이제 재생하거나 중배엽 줄기세포 유래 엑소좀은 중배엽 줄기세포의 특성을 따라가기 때문에요. 줄기세포의 특성이 재생, 회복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 중배엽 줄기세포 유래 엑소좀은 그런 특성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엑소좀의 줄기세포에서 나온, 아, 그런 세포에서 나온 엑소좀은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뭐 뇌는 뭐 설명했듯이 뭐 막이 있다고,
아, 뇌내 장벽이 있죠. 뇌내 장벽이 있어서 보통
예, 장벽이 있어서 줄기세포로는 치료가 어렵고 줄기세포 엑소좀 같이 치료할 때 치료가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신경세포 같은 경우는 십 마이크로에서 백 마이크로 정도 되고요.
네.
근데 이제 엑소좀은 한 백 나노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어, 엄청 작네요.
그래서 한 세포에 비해서 한 천분의 일 정도?
네.
오백분의 일, 천, 예, 일반 세포에 비해서 이 범위가 좀 너무 넓은데 백분의 일에서 한 이천분의 일 정도 잡으시면 돼요.
일반 세포에 비해서 천분의 일 사이즈. 네.
세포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네, 대, 대략 그렇, 그렇게 되죠.
그럼 뭐 평균 잡으면 대충 한 팔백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 네.
그, 그 세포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뇌를 감싸고 있는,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뇌내 장벽, blood brain barrier를 쉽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줄기세포에 비해서.
음.
그래서 신경계통에 더 빠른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 치료할 때 뇌 치료에 같이 쓰시나요?
줄기세포에 비해서.
아니면은 엑소좀만 쓰시나요? 병행해 쓰시나요?
음, 같이 쓰는 경우도 있고 병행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예, case by case라고.
네. 근데 엑소좀이 훨씬 더 극적인 효과를 내는 치료 효과를 내더라.
그렇죠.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줄기세포만으로 치료했을 때, 뭐 같은 환자로, 치매 환자로 봤을 때, 줄기세포만 치료했을 때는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하고, 엑소좀으로 치료했을 때는 어느 정도 기간이 단축되는지.
저희 아버지인데요.
네, 그 얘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아, 아버지인데 줄기세포 처음에 치료했을 때는 치매가 치료되기 전까지 한 일 년 반 정도 걸리셨거든요.
네. 네.
엑소좀은 그냥 혈관 주사를 해도 바로 좀 효과가 있으신 것 같아요.
바로라는 게 뭐, 이, 삼 주 후에 바로 효과가 나더라.
한 이, 삼 주 있으면은 좀 옆에 보호자분들이 볼 때, 그래서 어머니 보거나 이렇게 할 때, 그렇죠.
그 엄청난 효과 아니에요? 일 년 반이 지나야 효과가 나는 게 이, 삼 주면 효과가 나면 너무 차이가 큰데요?
이제. 그렇죠. 예. 아니, 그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경 뇌는, 아, 뇌내 장벽이라고 blood brain barrier가 감싸고 있기 때문에 줄기세포 못 들어가거든요.
네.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으면 효과를 빨리 낼 수 있을 텐데.
아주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서 그게 축적돼서 일 년 반이 지나니까 효과가 나더라.
예. 그렇죠. 이제 아니면, 아, 줄기세포에서 나온 엑소좀을 통해서 예, 효과가 나올, 나왔을 수도 있고요.
네. 아, 줄기세포가 또 발현한 엑소좀 때문에 효과가 났을 수도 있고.
예, 예, 그럴 수도 있고요.
그렇죠. 줄기세포를 넣으면 어차피 엑소좀도 같이 나오니까.
그렇죠. 예.
아, 그러네요.
예.
근데 그 양이 이제 많이 축적돼야지 되는.
그렇죠. 예.
자, 오늘 이렇게 그 김재영 원장님 모시고, 예, 줄기세포 엑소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